오늘은 목재, 금속, 플라스틱, 타일 등 모든 재료를 아주 간단하게 다 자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고품질 독일 전동공구 인기 1위 브랜드 페스툴에서 나온 80만원 상당의 충전 직소를 말도 안 되는 파격 세일에 말도 안 되는 사은품까지, 게다가 다 퍼주는 100주년 이벤트까지 한다고 해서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냥 세일 아니고 저희만의 단독 이벤트에 국내 최초 15만원 상당의 페스툴 배터리와 4만원 상당의 티셔츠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올해 마지막 행사입니다. 자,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가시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하지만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국내 판매되는 직소기 중 가장 비싼 판매가 80만원대의 페스툴 최상위 라인업 모델 PSBC 420과 PSC 420 세트 모델입니다. 일단 이 제품 사이즈는 작고 사용하기 너무 편한 충전식 제품인데 놀랍게도 페스툴 유선 직소와 동일한 출력으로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게다가 3중 톱날 가이드로 곡선도 직선처럼 편하게 작업이 가능해서 목공 전문가나 가구 제작자 사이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완벽한 제품인데요. 유일한 단점은 오직 하나, 가격이 7, 80만원대로 비싸다는 거. 근데 오늘 저희가 이 직소기 본체를 40만원대, 배터리와 충전기가 포함된 전체 세트를 50만원대에 쏩니다. 현재 시중에서 10만원대 판매하는 시스테이너 케이스와 2만원 상당의 직소날 세트를 포함한 전체 세트 상품 말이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페스툴 본사에서 100주년 기념으로 오늘 이 영상 보고 페스툴 직소 세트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15만원 상당의 신형 블루투스 4A 배터리와 4만원 상당의 정품 반팔 티셔츠를 구매 후 페스툴 홈페이지에 가셔서 클릭만 하시면 무조건 쏩니다. 만약 페스툴 제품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서두르세요. 정말 둘도 없는 기회입니다. 게다가 페스툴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계신다면 더욱 서두르셔야 합니다. 이번 이벤트 행사는 6월 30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바로 종료됩니다. 자, 그럼 한번 구입 후 자식까지 물려준다는 이 페스툴 직소기 어떤 부분이 좋아서 제가 이렇게 강력히 추천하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일단 이 제품은 무선 제품인데 강력한 3800 커팅 스트로크로 유선 제품과 동일한 강력한 힘을 냅니다. 게다가 모터 또한 페스툴만의 독자 기술이 들어간 EC테크 모터가 들어가서 절단 작업이 정말 쉽고 진동과 소음도 적어서 장시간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특허받은 3중 톱날 가이드 시스템을 적용해서 톱날의 흔들림 없이 정확하고 깨끗한 절단이 가능합니다. 먼저 고정형 톱날 클램프가 한번 꽉 잡아주고 롤러 가이드가 두 번 잡아주고 마지막으로 하부 지지 가이드가 날이 휘거나 흔들리는 걸 세 번 꽉 잡아줘서 곡선 작업을 직선 작업처럼 편하게 정밀한 각도 커팅도 아주 쉽게 작업이 가능해서 초보자도 전문가 수준의 작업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splinter guard라는 신개념 절단 도구를 이용할 경우 거스러미까지도 획기적으로 줄여서 단 한 번 작업으로도 깨끗하고 매끄러운 절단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스툴 충전 직소기는 빠르고 편합니다. 직소 날 교체 부분에 빠른 날 교환 시스템인 FastFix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별도의 도구 없이 이 베이스 플레이트와 직소 날을 아주 빠르고 쉽게 교체할 수가 있어서 작업 시간을 확 줄여줍니다. 그리고 페스툴 카벡스 충전 직소에는 일반적으로 1단계에서 5단계 속도 조절과 함께 오토 모드가 존재해서 A로 놓고 작동 시 자동 속도 제어 기능 장치가 자동으로 켜져서 단단한 물건은 알아서 절단 속도를 높이고 부드러운 소재는 알아서 속도를 낮춰서 사용자는 속도 조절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이 손쉽게 절단 작업이 가능하고 절단 품질 또한 매우 균일합니다. 게다가 이 카벡스 충전 직소는 직소 날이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앞 뒤로도 4단계 진동하면서 진행하는 오비탈 기능 또한 가지고 있어서 빠른 절단과 고속 커팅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전원 스위치마저도 독특합니다. 일반적인 전원 스위치 외에 제품 앞쪽 양쪽에 전원 스위치가 두 개나 있어서 작업 도중 전원을 켜고 끄기 쉽고 전원 스위치를 누르고 있지 않아도 연속으로 작동이 돼서 작업량이 많은 작업자의 경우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디자인도 독특합니다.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이런 D자 핸들 제품만 출시를 하는데 페스툴에서는 한 손과 양손 모두 사용이 가능한 직선형 핸들 모델 PSC420 모델도 같이 출시를 해서 정밀한 작업과 다양한 작업 시 일자형 핸들 모델인 PSC420을, 한 손으로 작업을 유연하게 하려면 D형 핸들인 PSBC420 모델을 입맛대로 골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다양한 액세서리를 활용하기 좋습니다. 어댑터 테이블과 가이드 레일을 함께 이용 시 긴 직선 절단 작업을 아주 쉽게 작업할 수가 있고 코어 메이커와 사용 시 곡선 작업을 직선 작업처럼 편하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앵글 테이블과 작업 시 자유로운 각도 작업까지 가능해서 공사 현장과 전문 작업장에서 완벽한 작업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페스툴 세트 상품에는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4A 신형 배터리가 제공이 돼서 스위치를 켜면 자동으로 집진기가 작동이 돼서 작업 중 발생하는 먼지를 획기적으로 줄여서 깨끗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진짜 효과적인 작업물을 원할 경우 이 페스툴 직소날을 같이 사용하면 뛰어난 작업 품질에 한 번 더 놀라실 겁니다. 게다가 꼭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2만원 상당의 직소날 2장과 splinter guard 하나도 기본으로 넣어드리니까 페스툴 직소날 꼭 사용해 보시고 정품 직소날의 놀라움도 경험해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스툴 제품은 베어 툴을 구매하던 세트 상품을 구매하던 무조건 활용성 높은 10만원 상당의 정품 systainer 케이스를 제공하는데요. 페스툴 모든 제품과 같이 연결해서 시스템 공급 박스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성능에 한국 페스툴 레전드 7 행사로 전 세계에서 가격도 가장 싸게 구입이 가능하면서 세트 상품 구매 시 이벤트 등록만 하면 3년 프리미엄 서비스에 15만원 블루투스 4A 배터리와 정품 반팔 T가 무료라니, 페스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서두르세요. 이벤트 기간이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은 전동공구 브랜드 중 요즘 가장 핫한 브랜드 페스툴에서 나온 PSBC 420 모델과 PSC 420 모델의 미친 프로모션 소식을 간단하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집이나 현장에서 한번 사서 자식까지 물려줄 최고의 직소기 찾고 계셨다면 오늘 소개하는 페스툴 직소가 정답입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공부 좀 하는 동네 형 윤툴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